누우면 죽고 걸어야 산다.
안녕하세요. 여기는 아차산인데요. 오늘은 사가정역에서 용마산 스카이워크를 구경하고 아차산을 넘어 아차산역으로 하산할 겁니다. 7호선 사가정역 4번 출구로 나갑니다. 출구에서 나와 서울 둘레길 표시를 따라갑니다. 출구에서 나와 직진입니다. 역에서 나와 600m 지점 사가정 공원에서 용마산으로 올라갑니다. 여기도 서울 둘레길이네요. 공원에 들어서면 서울 둘레길 표시가 보입니다. 둘레길 표시를 따라서 공원 안으로 들어갑니다. 용마산 스카이워크 요 무장의 길로 갈 수 있는데 요 앞에서 올라가도 됩니다. 요 앞에서 올라가겠습니다. 용마산 스카이워크, 지난번에는 이 무장의 길로 갔었는데 오늘은 산길로 가보겠습니다. 여기도 정자가 있네요. 정자 지나서 용마산으로 올라갑니다. 여기에 계단이 나오는데 어디로 연결된 건지는 모르겠습니다. 일단 올라가 보겠습니다. 여기에 서울 둘레길 리본이 보이는 걸 보니 여기도 서울 둘레길인가 봅니다. 계단 끝에 올라서니까 용마산 스카이웨이를 500m 지난 지점이네요. 왼쪽으로 500m 갔다가 다시 오겠습니다. 지금 걷고 있는 이 길도 서울 둘레길입니다. 서울 둘레길 용마산 구간 표시가 있는데 여기서부터는 포장길이네요.
저 앞에 용마산 스카이워크가 보이는 것 같네요. 용마산 스카이워크 전망대, 이 앞에가 전망대인데요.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스카이워크 전망대에서 바라본 풍경입니다. 저 앞에는 수락산, 불암산 보이고요. 도봉산, 북한산, 저 끝에 남산도 보입니다. 스카이워크에서 아차산으로 갑니다. 아까 지나왔던 서울 둘레길 표시, 여기서부터 다시 산길이 시작됩니다. 여기는 깔딱고개 쉼터입니다. 깔딱고개 쉼터에 서울 둘레길 스탬프가 있고, 여기서 깔딱고개 570계단을 올라가야 됩니다. 570계단 올라가 보겠습니다. 계단에 올라가다 보면 왼쪽으로 한강이 보이는데, 이 앞에 구리암사대교, 고덕 토평대교, 강동대교는 저 끝에 보이네요. 강동대교. 깔딱고개 성공. 당신의 수명은 35분 정도 늘었으며 90kcal를 소비하셨습니다. 재밌는 문구네요. 570계단 지나서 얼마 안 가서 계단이 또 나오네요. 계단 올라갑니다. 여기는 헬기장에 있는데 여기가 아차산 5보루인가 봅니다. 5보루에서 4보루로 갑니다. 아차산으로 가는 길에 저 앞에 롯데타워 보이네요. 한강이 보입니다. 여기도 전망대가 있는데 저 너머에 아차산 4보루가 보이네요. 4보루로 갈 겁니다. 4보루 옆으로는 롯데타워도 보이네요. 여기서 계단 내려갑니다. 계단 한번 내려갔다 다시 올라가야 될 것 같습니다. 4보루로 올라가는 계단, 여기도 서울둘레길 표시가 있네요. 여기도 서울둘레길 올라갑니다. 여기는 아차산 사보루, 아차산의 조망 맛집입니다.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사보루 정상, 여기가 가을에 수크령이 아주 멋진 곳인데 다 베어버렸네요. 수크령을. 여기 전체가 수크령 밭입니다. 여기서도 한강이 잘 보이는데 풍경은 아까 계단에서 본 풍경이랑 비슷합니다. 사보루에서 삼보루 아차산 정상으로 갑니다. 아차산 등산로는 완만해서 걷기 편한 길입니다. 가끔 뭐 바위도 조금씩 나오지만 그렇게 위험하진 않습니다. 여기는 아차산 삼보루, 아차산 정상 역할을 하는 곳입니다. 아차산 정상 해발 295.7m. 정상에서 보면 한강이 잘 보이는데 저 앞에 롯데타워 보이고요. 여기는 한강이 보입니다. 아차산 정상에서 본 한강 풍경, 한강의 S라인이 아주 멋집니다. 아차산을 걷는 등산객들이 많네요. 오늘 평일인데. 오른쪽 전망대에서는 서울 시내 풍경이 보입니다. 저 앞에 저 멀리 북한산이고 남산도 보이고요. 저쪽은 청계산쯤 되려나? 그쪽 좀 될 것 같습니다. 여기 전망대에는 멋진 소나무가 있고요. 아까 그 청계산이 아니라 관악산이네요. 저게 관악산이죠. 관악산입니다. 여기는 아차산 일보루, 아차산 일보루네요. 여기는 아차산 해맞이 광장. 여기서도 한강이 잘 보이는 지점입니다. 여기서 아마 해마다 일출 행사를 하는데 요 앞에 여기 올림픽대교고 오른쪽에는 무슨 철교인데 저희가 올림픽대교 오른쪽에 있는 게 잠실철교라네. 잠실철교. 해맞이 광장에서 고구려정으로 내려갑니다. 해맞이 광장 아래 계단인데 여기도 서울 둘레길이네요. 계단 내려가서 고구려정으로 갈 겁니다. 계단에서 조금 오면 산불 진화장비 보관함이 보이는데 여기서 고구려정은 오른쪽으로 갑니다. 여기는 고구려정. 고구려정은 삼국시대 격전지였던 곳에 세운 정자로 건축 양식은 고구려 양식을 재현해 놓았다고 합니다. 고구려정에서 아차산역으로 내려갑니다. 고구려정에서 계속 직진, 계단도 여러 번 내려갑니다. 계단 다 내려와서 아차산역 오른쪽으로 1km 걸어가야 됩니다. 아차산역에서 집으로 복귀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